네, 오랜만에 미리캔버스 들어왔는데요. 음, 제가 작업, 작업해둔 게 하나 있어서 여기서 이제 골라 쓰면 되는 거죠. 요거 골라오겠습니다. 요거, 요거 복사하기 해가지고 복사, 어, 클릭. 해서 요거 대신에 요것만 넣으려고요. 사진만 갖다 붙이면 되니까. 이렇게 놓고 사이즈를 한 요 정도에서 이렇게 갖다 붙이고, 요거를 뒤로, 순서를 뒤로, 이게 단축키가 있었는데 컨트롤 맨 뒤로가 컨트롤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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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근데 뭔가 요거는 둥근, 어, 바구니가 아니었네. 요 사진이 아니네요. 다른 사진 골라야겠네. 요 사진이 아니라서 요 사진은 지우고, 네, 요거를 갖고 와서 사진만 드래그하면 되죠. 요거를 좀 쭉 그려서, 아, 사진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뒤로 보내고, 요거를 한 요 정도의 사진을 좀 늘려서 잘라야겠네요. 사진, 사진을 자르기, 자르기, 이렇게 이 사진을 쭉 그려서 이렇게. 요거는 둥근 손잡이 나무 바구니 만들기, 이렇게 해서 네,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. 고해상도로 다운. 네, 이렇게 하면 네, 썸네일이 만들어지죠. 제목은 둥근 손잡이 나무 바구니 만들기.